요거 봐야지.
이 이야기는 차원을 넘어서 달려온 6명의 소녀들이 빛나는 무대에 오르기까지 미처 다 하지 못한 이야기. 지금 그녀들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<clears throat> 뭔가 차세돌이랑 연관이 있는 건가요? 아닌가? 아, 없어요? 아. 오케이, 오케이. <coughs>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네 3주년 축전 웹툰 보겠습니다. 이세돌이 되기까지 아이네. <clears throat> 야마와. <laughs> 어디 보자. 녹음 강의 끝나면 4시. 그렇게 하면 되겠다. 그럼 늦어도 이번 주 주말까지는 완성을. 어? 벌써 시간이 강의 몇 시부터더라? 아, 망했다. 시간 가는 줄 몰랐네. 호다닥. 제발 제발 버스 제때 와라. 패드 지갑. 아, 과제 과제. <clears throat> 일출과 일몰, 사람들이 부딪히는 소음. 시작과 끝이 반복되는 이 24시간짜리 오케스트라는 오늘도 언제나처럼 악보의 첫 장을 넘기기 시작한다. 우와. 이세돌이 되기까지. <clears throat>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다라는 건 누구나 그렇게 하고 싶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라고 생각한다. 그렇게 생각하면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. 어릴 때부터 하고 싶던 음악을 하고 있고 관련 학과로 진학도 했으니까. 부모님의 반대에도 재입학까지 하며 고집한 길이기에 더 불평 같은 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과제 제출일 내일인 거 알고 있죠? 내일 새벽 2시까지는 그래도 받을 테니까 파일 꼭 올리세요. 내일? 제출기한 착각했다. 아, 어쩔 수 없지. 녹음은 내일로 미루고 당장 급한 과제부터 노래 부르고 싶다. 아무리 좋은 곡이라도 매일같이 반복해서 들으면 질리는 법이다. 24시간 주기로 반복되는 이 악보 속에서 노래하고 녹음하는 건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변주. 끝이 표시되어 있지 않은 도돌이표 안에서의 리베라멘테. 딱 한 소절만 녹음하고 할까? 뭐지 이건? 아이돌? 사이버 아이돌? 대체 뭐하는 프로젝트지? 왁구님이면 나도 종종 유튜브를 보던 사람인데. 아, 근데 되게 뭐라 그러지? 그냥 웹툰 보는 것 같아요. <coughs> 그러니까 약간 차세돌 보는 것 같아요. 평행세계, 나 아닌 다른 사람. <laughs> 평행세계. 그러니까 나 아닌 사람. <laughs> 실제로는 어땠냐고요? 실제로 요때가 살짝 방학 직전이었잖아요. 요때가. 아, 방학했나? 방학했었나? 막 이랬잖아요, 이때. <clears throat> 방학 직전인가 방학을 했나? 막 아무튼 그랬거든요. 그리고 이때 너무너무 힘들어 했었어요. 그래서 밥도 안 먹고 누워 있었어. <laughs> 근데 그래서 새벽에 잠이 안 와가지고 핸드폰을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커뮤니티에 이게 딱 뜬 거예요. 그래서 바로 들어갔어요. 왁구님이 사이버 아이돌 VR챗 노래 부르는 사람 뽑는다고? 바로 일어나가지고 그때 컴퓨터 켜고 막 그랬어요.
그리고 약간 뭐라 그러지? 예전에 방송에서도 얘기했었는데 막 약간 종종 유튜브로 보던 사람이 아니고 이때 약간 자취하면 막 이렇게 외롭잖아. 그래가지고 왁구님 컨텐츠를 되게 기다렸어요. 왁구님 유튜브 올라오는 게 되게 기다려지고 그러다가 이제 왁트모로즈비 너무 재밌게 보고 고멤 컨텐츠도 너무 재밌게 보고 있고 그리고서 이제 왁파트도 하고 계시던 도중이었단 말이에요. 근데 막 왁파트 못 기다리겠는 거야. 그래가지고 막 원래 제가 생방송을 보는 사람은 아닌데 생방송도 보러 들어갔더니 이제 그때 왁구님이 그 왁파트에서 이제 편의점을 짓는 도중인가? 조명을 달고 있는 약간 그런 때였어요. 근데 왁구님이 이제 그 편의점에 앉아서 라면을 드시는 건가? 뭐 그런 게 있었는데 <laughs> 그거 보면서 또 막 그냥 웃고. 근데 솔직히 이게 생방 분위기랑 유튜브랑은 좀 다르잖아요. 그리고 한 화인가 두 화 정도를 내가 못 본 거잖아. 이미 내가. 그러니까 약간 막 좀 아 벌써 여기까지 다 지었구나 싶은, 이렇게 완벽하게 이해는 못했는데 그래도 막 보면서 아 왁파트 재밌겠다. <laughs> 그리고 막 고멤분들 하는 거 보면서 아 너무 재밌겠다. 그래서 내가 고멤은 못할 것 고멤은 못하죠. 성격상 고멤은 못하지만 내가 왁구님이 노래 부르는 사람 뽑는 모시기를 하신다면 꼭 지원해봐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사실 막 이때 당시에 좀 이때 좀 마음이 좀 많이 힘들었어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니까 마음이 힘드니까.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좀 정상적인 상태였으면 그냥 고민 하나도 안 하고 바로 했을 텐데 내가 지금 정신력이 지금 다 소진된 상태여가지고 그래서 조금 지원하는데 고민이 됐는데 아 그래도 이거는 내가 너무 하고 싶다. <clears throat> 막 잠이 안 왔던 것 같아. 막 어떻게 준비하지? 뭐라고 쓰지? 무슨 노래 부르지? 어떻게 녹음하지? 막 영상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지? <laughs> 이때 막 한 달인가 막 남지 않았었나? 그러지 않았나? 아무튼 내가 아이돌이 된다니 보통은 하지 못할 생각이지만, 그치? 아이돌을 보고 지원한 게 아니에요. 아이돌이 되고 싶어서 지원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왁구님이 노래하는 사람을 뽑는다니까. 예.
그때는 왜인지 그 모집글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다. 아이돌, <laughs> 아이돌? 아이돌. 신청해버렸다. 이제 뭘 해야 되지? VR 기기를 사야 하나? 아니, 그 전에 신청글에 더 보완할 점이 더 좋은 녹음본이라던가. 아니야, 이때 당시는 VR 기기를 사는 그런 쪽은 딱히 생각 안 했어. 제가 지원했을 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이제 20명? <clears throat> 걱정과 긴장 속에 희미한 기대감. 같은 연주를 반복하는 일에 이젠 익숙해졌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나는 줄곧 새로운 악장을 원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. 쿵. <laughs> 아, 이 정도 새로운 걸 바랬던 건 아닌데. 오디션 첫날부터 그래픽카드 팬이 고장났다. 첫날은 아니고 한 3일 전? <laughs> 아닌가? 한 이틀 전인가? 하루 전? 당일은 아니었어요. 당일은 아니고 한 이틀 전? 그래서 서큘레이터를 갖고 와서 걔를 대고 있었어. 컴퓨터 뚜껑을 열고 서큘레이터를 대고 있었어요. 왜냐면 이때 돈이 없었어요. 진짜로. 이때 그냥 뭐 할 수 있는 진짜 돈이 진짜 다 떨어졌었어요. 이때 그냥 진짜 그냥 그런 때가 있잖아요. 아, 요 시즌에는 진짜 돈이 없다. 그런 시즌이었어요. 막 엄마 아빠한테 말을 할 수도 없었어. 왜냐면 그냥 우리 집 자체가 요 시즌에 진짜 그냥 돈이 없었어요. <laughs> 조금 기다리면 좀 생기는데 아무튼 이때는 진짜 돈이 없었어. 그래서 다음 학기를 휴학을 해야겠다 하고 있었어요. 돈이 없어서. <laughs> 와, 근데 진짜 와. 근데 블루 스크린. 씨. 약간 5명 다음이 내 차례인가? 이랬는데 그냥 블루 스크린이 확 떠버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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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사람들 막 좀 시간을 벌어주세요 하고 있는데 광탈되는 거예요. 갑자기 앞에 한 3명인가?
와, 그래가지고 막 호달달달달달 <laughs> 호달달달 연습을 정말 많이 해가지고 나 할 수 있어. 나 굉장히 긴장 많이, 많이 하고 무대 공포증 비스무리한 것도 있지만 나 연습 많이 했으니까 할 수 있어. 나 떨리지 않아. 나 잘할 수 있어. 이랬는데 막 손이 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달 이래가지고 막 힘을 줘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. 노래에서 여기를 집중해가지고 소리를 이렇게 내고 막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거 하나도 못하고 그냥 막 삑살 나고 막 그냥 개 망했어요 진짜. <clears throat> 아, 어떡하지? 곧 내 차례가 다가올 텐데 일단 재부팅부터 해봐야 하나? <clears throat> <laughs> 아, 아닌가? 아, 갑자기 안 돌아갔나? 돌아갔다 안 돌아갔다 막 이랬었나? 아무튼 근데 며칠 전부터 슬슬 안 돌아가긴 했었어. 아, 얼른 다녀오세요. 죄송합니다. 시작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. 제발 테라. 적어도 시도는 해봐야 할 거 아니야. 오케스트라의 연주자들은 모두 악보에 적힌 대로 연주하며 절대 벗어나는 일이 없다. 띠롱. 당연한 얘기지만 연주자가 마음대로 진행을 바꿔버리면 곡 자체가 무너져버리기 때문이다. 아마 나도 이미 만들어져 있는 악보 속에서 브금 또 다시 킬게요. 죄송합니다. 딴소리를 너무 많이 하네. <clears throat> 아마 나도 이미 만들어져 있는 악보 속에서 도전이라는 변주가 도리어 악보를 망쳐버리는 건 아닐지. <laughs> 아니, 왁구님 인상이 좀 다른데. 아무튼 마음 한켠에 걱정이 계속해서 남아있었는지도 모르겠다. <laughs> 아, 아이네님, 일단은 노래를 너무 잘해서 내가 한번 살리는 거야. 태행. 그 말은 뭐냐. 이번 주에 똑같으면 다음 주에 탈락하는 거야. 아시겠죠? 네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니, 이게 열심히 하는 거 열심히 하는 건데 지금 방송이 뭐가 없어. 노래는 잘하시니까 노래는 강점이야, 강점인데. <laughs> 아니, 누구시냐고요. <laughs> 본인이 뭐 몰라. 내가 볼 때는 아직 못 내려놨어. 내가 봤을 때는. 저번 인터뷰했을 때는 어디서 했으냐 보면은 잘 알고 있다고 어필하셨는데 아직 자꾸 숨기는 느낌이고 본인이 드러내고 내려놔야 매력이 확 보이는 건데. 네. 그런 식으로 똑같이 가면 다음 주에 탈락이에요. 어렵다. 역시 나는 오선이를 벗어날 인물은 아니었던 걸까. 하고 싶은 거 다 해봐. <laughs> 아니, 누구냐고요. <laughs> 나중에 떨어지면 후회한다.
맞아, 왁구님 저런 말씀 해주셨어요. 아니 진짜 어떻게 보면은 왁구님이 이때까지는 나를 합격시킬 생각이 전혀 없었던 것 같거든요. 근데도 이런 말을 다 해줬어요. 너무 스윗해.
형 왜 이렇게 쪼그라들었어?
그러니까 왁구님 왜 이렇게 쪼그라드셨어. <laughs> 근데 제가 이제 왁구님의 이 말을 듣고 바로 이렇게 화르륵 해가지고 막 이렇게 각성을 했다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니었습니다. 이 말 끝나고 나서 나는 안 될 거야. 아, <laughs> 아니야. 나는 안 될 거야. <laughs> 진짜 그냥 주변에서 도와줬어요. 하고 싶은 거 하나 더 있네. 자, 그러면 얘를 오케이. 달칵 나를 버리기. <laughs> 이내는 커서 성악가가 되면 좋겠다. 언젠가 부모님께서 하셨던 말씀이다. 어릴 때부터 노래 부르길 좋아한 건 내 의지였지만 주변 사람들이 내 꿈을 지지해준다는 사실은 큰 원동력이 됐다. 그렇게 꿈을 키워나가던 어느 날 부모님은 내게 소프라노에 어울리는 목소리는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다. 상처받거나 하지는 않았다. 음악에도 여러 가지 길이 있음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을 시기였고 굳이 성악가가 아니어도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하는 것에는 변함이 없으니까. 아니요, 상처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<laughs> 충격받았어요. 엄청난 쇼크. 대쇼크. 그러니까 안 받은 척 했던 것 같아요. 뭐 그래? 막 약간 이래놓고서. 근데 지금 생각하면 되게 되게 쇼크 받았던 것 같아. 근데 약간 내가 성악가를 하고 싶은 것도 아니었어요. 솔직히. 나는 성악가가 꿈이 아니었어. 그거는 그냥 가족들이 정해준 꿈이고 그것보다 좀 더 난 이런 뭔가 대중가요가 더 좋았거든요. 성악보다는.
그래서 뭐 성악은 뭐 성악가가 뭐 엄청 대단한 원래 내 꿈 아니니까라고 생각해가지고 약간 그때 당시는 충격을 안 받은 줄 알았는데, 아니 근데 그렇잖아요. 나 무슨 갓난애기 막 걸어 다닐 때부터 무릎에 앉혀놓고서 성악가가 되는 거야. 네 꿈은 성악가야. 이랬는데 갑자기 한 중학생 때 아, 성악기 아닌 것 같다 이러니까 내가 약간 나의 근간이 흔들리는. <laughs> 그때 당시는 충격받은지 몰랐어요. 근데 다시 생각해보니까 충격을 받았던 것 같아. 하지만 뭐 나 잘하는 거 많으니까. 굳이 성악가가 아니어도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하는 것에는 변함이 없으니까. 아니죠. 변함이 있었죠. <laughs> 변함이 있었죠. 그때 당시에는 이제 대중가요 학과라는 건 없잖아. 성악과는 있는데 실용음악과도 나중에 생긴 거고. 그러니까 있긴 있었어도 막 그렇게 막 성악과처럼 막 이렇게 흔한 게 아니고. 그러니까 나는 음악으로 대학을 갈 수는 없는 거야. 그때부터 약간 자기소개서 같은 거 쓸 때 되게 허무했어요. 가기 싫더라고. <laughs> 하지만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네발 자전거에서 보조바퀴를 떼듯이 떨어져 버린 기대라는 레일. <laughs> 어쩌면 그때부터 나는 오선지 안에 나를 가두고 살아온 걸지도 모르겠다. <laughs> <laughs> 아, 브금 다시 들어야지. 아씨. 아, 딴소리 너무 많이 하네. <clears throat> 근데 저는 좀 지금도 좀 저를 되게 가두고 살아요. 근데 아직도. 근데 이거 성향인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잘 안 돼요. <laughs> 하지만 지금은 알고 있다. 나는 다른 누군가가 써준 악보대로 사는 연주자가 아니라 악보의 끝을 계속해서 이어 만드는 작곡가임을.
도돌이표가 마음에 안 들어? 그럼 지워버려. <laughs> 오. 아, 너와 나 수많은 별빛들이 자아내는 소리. 끝이 존재하지 않는 이 24시간짜리 오케스트라는 오늘도 새로운 악보의 첫 장을 넘기기 시작한다. 아, 미쳤다.